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비트가 방향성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는 와중에 우리 아크가 드디어 고개를 올렸습니다. 어, 아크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전에 매집을 어, 따로 추천을 드렸고 지금 아직까지 어, 계속해서 홀딩 중이니까 어, 매집 못하신 분들, 그리고 어, 위에 물리신 분들, 그리고 진입하신 분들까지 모두 집중하셔가지고 아크 분석 영상 잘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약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사월 십일, 여기 칠 일 전 보이시죠? 확대를 해보면은 칠 일 전에 제가 올려드려 이렇게 어 제가 안내해 드렸고 한번 보실게요. 자, 사월 십일 날 금일 추천 코인 아크, 현재 아크 일봉 차트 기준 비트 조정에서 긴 하방 채널 형성하면서 조정이 이어졌다. 반등 구간 저점을 보시면 예전 상승 직전의 저점을 지켜주면서 횡보 비트 반등 때 하락세경 저항 돌파 라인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라고 제가 어, 이유까지 엄청 자세하게 설명드렸죠. 그래서 매집 가격 보시면은 현재 가격에서 사백구십삼 원 이분할 매집, 손절가 사백사십 원, 그리고 목표가 육백삼십팔 원 돌파 시 자유익절 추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차트랑 다 이제 정확하게 <laughs> 이제 보내드렸죠. 자, 지금 아, 그때 제가 아크 차트 보내드린 거 일봉 차트 보시면은 어떻게 됐냐. 자, 차트 지금 가, 이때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한 오백삼십오 원대 가격에서 제가 하락세경에서 돌파 나올 시 여기 라인 돌파하면은 크게 무빙 나온다라고 일주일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매집을 하시면은 엄청나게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라인에서 매집을 해뒀으면은 지금 어떻게 됐다? 이거 보이시죠? 그래서 어 이렇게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 하셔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정보 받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선착순 열 분이에요. 열 분. 열 명인데 지금 남은 인원 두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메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내드리냐. 자, 제, 제가 지금 사월 빅 이벤트 시작을 했는데 시드 백만 원에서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크로 진입을 했고요. 여기 이거 그 전에 시드 많이 잃으신 분들 백만 원에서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만 여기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 보내드렸던 메일 있잖아요. 메일이나 문자로 메시지로 제가 정리해드려서 그날그날 급등 코인 가능하면은 최대한 수익 크게 보고 나오니까요. 꼭 여기 프로젝트 참가를 해보시면서 이번에 아크도 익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기 급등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꼭 문자 주셔가지고 여태까지 손실 본 거 다 만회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크 빠르게 일봉 차트로 보실게요. 어, 아트 같은 경우는, 아크 같은 경우는 어, 저번 시즌에 비트 상승분에 의해서 정직하게 좀 상승을 해주었죠. 이런 패턴 만들면서 여기 돌파, 그리고 여기 눌림 이후에 여기 추세선 돌파하고 상승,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고 상승, 이런 식의 패턴이 쭉 계속 이어지면서 상승을 잘 해주다가 여기서도 역시 상승 임펄스 이 고점을 못 넘고 그냥 하락으로 M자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쭉 엄청나게 하락을 크게 하다가, 자, 제가 저번에 영상 그 아까 제가 정, 정보 메일에서 말씀드렸던 거와 같이 여기 저점 라인은 그래도 지켜주면서 어떻게 됐어요? 저점을 형성하면서 올려줬다. 그 이유가 여기서 저점으로 제가 봤던 이유가 뭐냐면은, 자, 거래량이 캔들이 많이 안 움직였는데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이거는 세력이 엄청나게 크게 매집을 한 흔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 보다가 결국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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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올리는 과정에서도 무빙이 엄청나게 세게 나왔죠. 그래서 개미들을 다 털고 나서 혼자 그냥 장대양봉 출현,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림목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눌림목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쐐기형 하락 쐐기형으로 이런 식으로 형성돼가지고 조정폭이 이런 식으로 가다가 점점점 좁아지면서 여기 돌파할 때 거래량 나오는 정석적인 상승 패턴 무빙으로 캐치가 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진입을 하셨어야 돼요. 다른 코인도 뭐 마, 마찬가지로 이런 무빙이 있으면은 반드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게 여기 돌파할 때 거래량까지 같이 동반이 이렇게 되면은 높은 확률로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상승 채널 지금 만들고 있죠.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어, 어느 정도 올리면 사-, 이제 눌림목, 그리고 올리면 눌림목, 올림목, 눌림목 이렇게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르고 아르고 엄, 뭐 어제 저녁에 엄청 미친 듯이 하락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파동을 그리지 않고 그냥 직선으로 상승해 버리면은 건강한 상승이 아니에요. 어떻게 된다? 어제처럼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계속해서 해야 되는 이제 라인이었으니까 이런 거에 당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크 지금 피보나치 여기 고점이랑 일 그리고 여기 저점 영으로 봤을 때, 자, 여기 삼팔이 구간은 이미 넘고 한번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영 점 오 구간까지 어, 팔백십팔 원 정도죠. 그래서 이 라인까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완벽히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을 하려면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여기 영 점 오 구간 그리고 영 점 육일팔까지 넘으면은 완벽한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긍정적인 게 뭐냐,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 엄청나게 많은 세력들이 매집을 쌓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큰 틀에서 보면은 여기 하방 이후에 긴 횡보 그리고 상승 그리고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졌다가 이렇게 빠졌잖아요. 근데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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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지켜줬죠. 여기서 상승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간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식의 상승 파동도 가능합니다. 그럼 크게 보면 어떻게 되냐, 더블유 반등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번 시즌에서 아크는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라인 돌파하면 이 무빙까지 지켜보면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크 타점 잡는 거 어떻게 하신다 했죠? 제가 아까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등이라고 보내, 보내주시면은 아크 목표가랑 타점 잡는 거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이미 놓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아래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급등 말고 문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이거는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가지고, 아크 말고도 다른 코인들 굉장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코인에만 집착하시면 어떻게 된다? 아르고처럼 물리고 다른 분들처럼 그냥 계속해서 기다릴 수밖에 없다. 이 기다림은 언제가 끝이 될지 모르는 하방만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바운스 토큰, 그 다음에 아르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여러 가지 코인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크 주봉 좀 크게 보시면은, 자, 지금 어떤 무빙이 나오고 있냐, 여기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다가 여기 저점만 이탈 안 할 경우 어떻게 된다? 여기 돌파하면은 완벽한 추세 전환이 가능하다. 이것까지 체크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오른다고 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 근거가 있는 타점으로 들어가셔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꼭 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비트코인 무빙 체크해 보시면서 아크도 잘 대응하시고, 그리고 다른 코인들도 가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거래량 엄청나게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 가격만 좀 받쳐줄 시에 이거는 폭발적인 이번 이천이십오 년 주인공까지 될 수 있는 거래량입니다. 제가 봤을 땐요. 그래서 아크는 항상 무빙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크 타점 놓치신 분들 어, 너무 이제 뭐 이거 혼자 갈 거야 이러고 막 내비두지 마시고, 그리고 올라가는 거에 타지 마시고 진입할 때 근거가 있어, 있어야지만 타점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니까 꼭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안전하게 매매 이어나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저는 정보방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